반갑습니다. 코인 읽어주는 남자 코인남 강준우입니다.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살펴볼 밈코인은 솔라나 기반의 스누크 밈코인 되겠고요. 현재 프리세일 사전 판매 기간에 있습니다. 10일이 지나면 사전 판매가 종료가 되게 되고요. 지금 구매를 하셔야 바닥에서 매수를 하실 수 있다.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채널을 개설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구독자 이벤트 소소하게 하나 마련해 봤습니다. 코인남 강준우의 구독자 이벤트 10만원권 백화점 상품권을 5분께 랜덤 추첨 방식을 통해서 5분을 선정해서 5분께 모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요. 상단 배너에 2926-1376 제 개인 번호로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보내주신다고 해도 중복된 번호는 한 번밖에 인식이 되지 않으니까요. 한 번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최근에 밈코인 매수를 진행을 했었는데 그 보호 밈코인, 자, 소통방에서 진행했던 매수가와 목표가 무려 수익률이 1030%입니다. 지금은 다시 반토막 떨어져서 0.001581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듯이 밈코인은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바라보고 어떻게 보면 투기성이 짙은 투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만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당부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밈코인들 어떻게 구매하는지 구매 방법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다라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누크의 매수 방법 캡처 제가 하나하나 다 떠서 옆에 텍스트 파일까지 다 붙여놓은, 보고 따라만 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파일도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자, 곧 DEX, 덱스 거래소에 상장을 앞두고 있는 밈코인들, 상장빔 발라먹을 수 있는 밈코인들의 list up된 파일도 같이 두 개의 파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자 이벤트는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적으로 참여가 되는 거고요. 랜덤 추첨을 통해서 5분께 상품권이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이 파일 같은 경우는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께 제가 공유시켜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소통방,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자, 코인남 강준우의 건물주 프로젝트의 실시간 무료 소통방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나 가입 권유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이렇게 밈코인들 구매 방법부터 여러분들이 물려 계신 알트코인의 개개인별 디테일한 대응 전략도 제가 짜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신 후에 제가 보내드리는 파일 받고 나서 준우님, 코인남님 소통방 입장하고 싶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스누크 홈페이지 보면서 같이 알아가 볼 텐데요.
현재 10일 사전 판매가 10일 뒤에 종료가 된다라는 거. 자, 솔라나 기반의 스누크입니다. 자, 사우스파크라는 그 미국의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사우스파크를 많이 본 한 천재들의 마인드에서 파생된 밈코인, 야, 왜 안 되니? 라고 파생됐다고 합니다. 스누크는 당신을 부자로 만들거나 죽게 만들어줄 그러한 밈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How to buy. 자, 사는 법은 제가 깔끔하게 전해놓은 파일 보고 따라하시면 되겠고요. 자, 스누크의 로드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last to the moon, 달을 향한 폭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To the moon이라고 하면은 이제 미국에서 관용적인 표현으로 뭐 주식시장이나 이런 자산시장에서 엄청난 급등, 미칠 듯한 상승을 의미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지금, 그리고 지금 당장 솔라나, 핫한 솔라나 기반, 그리고 그리 멀지 않은 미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스누크가 등장을 했다. 항상 손과 발을 차 안에 두시라. 자, 사전 판매가 시작됩니다. 자, 비유적으로 흥미롭고 말 그대로 안전하다라고 <clears throat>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레이디움에 이제 상장이 될 건데 DEX <clears throat> 덱스 거래소에 상장이 될 예정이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To the moon 1tier 거래소에 상장이 되고 나면 미칠 듯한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누케노믹스라고 tokenomics를 이렇게 유머 있게 표현을 해놨네요. 공급량을 보게 되면요. 총 10억 개의 스누크 토큰과 자, presale의 60%가 공급이 됩니다. 그리고 유동성, 거래소 유동성의 25%가 공급이 되고 있고요. 마케팅의 10%가 공급이 되지만 두 달 동안 잠긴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팀 공급량의 5%, 마찬가지로 1년 동안 락킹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스누크 홈페이지 한번 살펴봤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밈코인은 투기성이 짙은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수익률을 바라보고 저희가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소액으로만 투자를 하셔야 된다. 리스크를 낮추기 위해서는 소액으로 투자를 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다라는 당부 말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현물 시장이 굉장히 좋지 않은데 이렇게 잠시 눈을 돌려서 소액으로 밈코인에 담아 놓게 되면은 충분히 쏠쏠한 수익률 기대를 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당장 잃어버려도 될 만한 금액 10,000원, 50,000원, 100,000원, 1,000,000원 언더로 잃어버려도 될 만한 금액으로만 투자를 하시게 된다면 충분히 따뜻한 수익률 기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스누크의 구매 방법 깔끔하게 정리된 파일, 그리고 곧 떡상을 앞두고 있는 밈코인의 list up된 파일, 이 두 가지 파일 복구라고 문자 주시면 구독자 이벤트 자동적으로 참여되면서 이 두 가지 파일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 받고 난 후에 소통방 입장하고 싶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서는 자, 제가 한 분 한 분 소통방 입장 링크 드릴 테니까요. 차례대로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채널의 성장이 목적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